조중동을 박아놔라! 조중동을 박아놔라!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예, 선생. 네네.
예, 예.
오랜만이시네요, 선생님. 예.
아이고, 수고 많으시네요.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아, 제가 요즘 뭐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일도 있고 그래서 도서 구입 좀 하러 잠깐 들렸다가, 예, 들린 김에
예. 네. 아, 책이요? 아니, 저 조국의 시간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거 말고 제 개인 책인데 그걸 아울러서 구입을 하려고 물어봤더니, 예, 며칠 뒤에 나온다고 해서, 예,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직 안 나왔죠? 예. 우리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네, 아니, 제가 광화문 뭐 이렇게 서초 집회에서 가끔 뵀잖아요.
조국의 시간. 예. 예.
아, 제가 뭐 대화는 못 나눠봤지만은, 아, 선생님 기억을 해요, 제가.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예, 이렇게 또 교보, 여기 교보문고 왔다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책을 사시러 오셨네요.
예.
아, 그럼 하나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안 바쁘세요?
예. 아, 예.
예, 예.
말씀하세요.
우리가 지금 지난 그 보궐선거 이후로 우리 전체가 지금 다운이 돼 있고, 우리 깨어있는 시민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들한테도 지금 찬밥 대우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제 생각에.
예, 아, 예.
저 사람들이 우리를 한 줌의 모래 이 정도로 취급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선생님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이 내부 이거를 어떻게 보시고 계시나요?
아, 예. 예. 저도 뭐 거의 같은 생각인데요.
네.
뭐 다들 아시지만, 180석이라는 막강한 그 힘이 될 수 있는 석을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만들어줬는데 뭔가 많이 답답하죠.
네. 네.
예, 시원시원하게 예를 들어 이제 저 개인 생각입니다만 가장 빨리 좀 해야 될 것은 기존에 그 아주 옳지 못한 역사에서 남아있는 잔재 악법 같은 거, 뭐 예를 들어 국가보안법이라든가 등등, 또 검찰의 막강한 힘을 좀 분산시키는 거, 이건 뭐 다들 공유하고 있지만 그런 걸 왜 빨리 추진 못하는지, 뭐 어떻게 안 하는지.
<laughs> 네. 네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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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덧붙여 얘기를 드린다면은 민주당 의원분에도 훌륭하고 아주 좀 선도적으로 나가는 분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그냥 좀 해태하고 태만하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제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저도 선생님 생각하고, 같이 가지고 있어요.
예,
우리가 180석 만들어 놓고 지금, 여타 문제로 174석이 남았잖아요.
예, 예, 예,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우리 깨시민들과 같은 마음으로, 문재인 정부, 앞장 세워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런 적폐들을 청산할 줄 알았는데, 지금 174명 중에 몇 명 손가락 꼽는 거 외에는 이 사람들이 개혁이라는 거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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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보시나요?
너무 그냥
그 개혁에 앞장서지 못하는 이 사람들.
답답도 하고, 우선 당장은 답답하고, 이러다가 뭐 내년 대선도 있고 앞으로 또 계속 있는 그 진보그룹이나 이쪽이 예, 그래서 앞으로의
네. 네. 선생님 잠깐만요. 네.
향후에 집권 겸 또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부족하다고 지금 느껴집니다.
예. 네.
좀 더 분발하고 처음에 그 말하자면 초심처럼 지금 많이 뭐 쉬운 표현으로는 지금 기운이 빠졌다 그럴까 나태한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그 많은 의석 가지고
<laughs> 그, 예.
그러면 예를 들어 향후 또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러다가는 몇 석을 얻을지 어떻게 합니까?
네.
또 당장 내년에 그 1년도 지금 안 남았는데 대선이고 뭐고 그 걱정이 됩니다.
예. 예.
예.
이거 지금 이대로 이런 식으로 개혁을 등한시하고 이대로 가다가는 내년 대선 지방선거 물론이고 3년 후에 국회의원 선거 반토막 난다고 봐요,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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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는 지금 이대로라면은 모르겠어요.
예.
100, 뭐, 110석이나 100석이나 될는지 그거 상당히 전 장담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백석 힘들어요. 예.
왜 지금 잠자고 있는 느낌입니다, 한마디로.
어,
예.
어유 정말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제가 생각하는 그런 내용을 비슷하게 갖고 계세요.
예, 예. 예.
저는 솔직한 얘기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지금 저 174명의 저 국회의원들이 더불어민주당에 계시잖아요.
예, 예.
저 사람들 싹 바꾸고 우리 촛불시민 174명을 국회에다 갖다 놔도 지금보다 더 잘한다.
아마 월등히 잘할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월등히 잘할 거라고 봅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옳고 그른 거로 선별을 분명히 해서 옳다 치면은 바로 치고 나가고 더 아마 월등히 잘할 거라고 봅니다.
예, 옳고 그르고, 예, 예.
옳지 않은 거 다 과감하게 삭제하고 폐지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일반 그 당장의 국민은 물론 또 역사가 바로 나가는 그 방향으로 아마 진일보하고 10배, 100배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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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또 한 가지 여쭤볼게요.
예, 예.
지금 우리는 바라는 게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정부 성공하고 차기 정권 재창출하고 정말 사람 사는 세상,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의 그 세상이 이루어지는 거 일념이지, 우리는 뭐 다른 거 특히 뭐 내가 좀 노력했다고 저들한테 뭐 손 벌리는 게 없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데 국회의원들은 시작부터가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은 사람들이 더불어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이 되지 않았나. 나는 그 생각도 가끔은 해요.
아니, 그럴 수가, 제가 누구 개인 거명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 뭐, 추미애 장관께서 먼저 그렇게,
네네네. 예. 예.
바로, 법에, 그 검찰에 대해서 바로 잡으려고, 그렇게 대립관계라 그럴까, 있을 적에 오히려 집안 내부 총질하고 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어,
그거는 저 부정할 수가 없죠.
많이 있죠.
예, 예.
지금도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거 반 비슷한 정도 개념 가지고 이 지금 진보 쪽에서 이쪽 쪽에서 나가려고 하는데 탐탁지 않게 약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 보여요.
네. 예.
예, 그 사람 뭐 속을 뜯어 열을 수는 없지만은 사람 눈으로 보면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제가 선생님이 그 정도 말씀하시니까 제가 노골적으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예, 예.
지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우리 촛불 깨시민들을 좀 이렇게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저 적폐들을 더 무서워하는 것처럼 보인다.
맞습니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니, 맞아요. 그렇게 보여죠. 왜? 모든 거 그쪽에서 다시 공격하거나 뭐 그럴까봐 그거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 광장에서 몇 년 전에 있었던 대대적인 촛불 집회의 그 기운과 분위기가 좀 상당히 좀 거리가 지금 멀리 떨어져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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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또 지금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가만히 제가 들여다보면은 조국과 추미애를 얘기하면 우리가 표 떨어진다.
예. 예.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글 비슷한 걸 이렇게 강력하게는 아니래도 그런 운을 띄는 글을 댓글에서도 글에서도 봤어요.
아, 예, 예.
근데 그건 크게 잘못이죠.
예.
조국 장관님께서 누구 때문에 그렇게 피해를 봤습니까? 그 개인을 사익을 위해서 한 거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예. 자기 개인의 그 어떤 이익을 위해서라면은 그분은 방법을 여러 가지 취할 수 있었어요.
예.
그렇게 처참한 가족과 그런 먼지털이까지 끝까지 털리는 그런 수사를 안 받을 수도 있었어요.
예. 네네.
물론 그걸 피하는 게 능사는 아니겠죠.
네네.
옳고 그름의 문제겠지요, 물론. 예?
예, 예.
옳으면 가는 거고 옳지 않은 거는 과감히 버리는 게 우리 모든 사람의 기본 생각이고 상식인데, 어쨌든 개인으로 봐서 그분은 아주 부당한 그런 피해를 봤다고 봐야죠.
정치 권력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네네네.
아니, 아울러 한 말씀 더 드릴게요. 그러면은 검찰도 그렇고 뭐 쉽게는 여기 길 가는 사람 그런 식으로 털면은 여기 안 털릴 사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조국 장관님의 반만 털어도 여기 길 가는 사람 한번 다 털어보세요.
아, 제가, 어, 네. 제가,
신분 한번 확인하고 뭐 시작해갖고 하다 보면은 거기 벗어나갈 사람이 있습니까?
맞아요. 예. 작년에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얘기예요. 길 가는 사람 아무나 자꾸 털어봐라. 어? 조국 장관보다 더 많이, 털릴 거다.
예, 그리고 예, 그건 제가 예를 들은 겁니다만은, 그리고 실제에 있어서 어느 누구의 뭐 장모인가 마누라 뭐 하고 등등등, 지금 가만히 태 안 나고 있는 뭐 상대편 측이든 어느 쪽 뭐 의원이든 뭐 여러 가지 저기 공직에 있는 사람이든 한번 그런 식 갖다 들이대라 얘기해 내 얘기는.
예, 예. 네. 어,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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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똑같이 왜 그 편파적으로 하고 아니면 요즘 흔히 말하는 그 선택적인 수사를 하고 또 저기 일부 또 학생들도 얘기를 해야겠어요.
어,
그 학생들도 왜 선택적 분노를만 하고 저기 언론도 마찬가지고 어느 저쪽 반대쪽에서 문제 있으면은 입 꼭 다물고 뭐 솔직히 뭐 얘기로 저기 가자미 눈이라 그러죠.
예. 어, 예. 네.
쫙 그 이슈가 지나갈 때까지 입 다물고 함구하고 있다가 상대편이 나오면은 말도 못하게 물어뜯고, 이거 지금 너무 앞뒤가 안 맞고 이게 사회가 지금 상당히 잘못 삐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제가 우리 선생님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어쩌면은 저와 같은 생각을 공유를 하고 우리 깨시민들하고 정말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공유하고 있는 그 말씀을 그대로 하시니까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 지금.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요.
네.
그래서 이 모든 게서의 시민의 그 대의기관이 뭐 말 그대로 그 국민의 대신해서 입법을 하고 모든 제재를 할 건 하고 하는 것이 국회 아닙니까?
네네.
그럼 국회에서 다수당이 된 것은 다수의 그 민의인데 그거를 반영을 해줘야죠.
네. 예.
잠자고 있다. 그걸로서 좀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물어볼게요. <laughs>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제부터 우리 조국 장관님이 조국의 시간이라는 책이 6월 1일 이후부터 나온다 그래요.
네.
그래서 나는 이거를 뭐 제가 언론 앞에서 저 국회 앞에서 많이 얘기는 했지만은 조국의 이 시간이라는 책을 우리가 베스트셀러로 만들어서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잘못됐구나.
네. 예.
정말 이 깨어있는 시민들이 한 줌의 모래가 아니구나.
예.
이거를 좀 보이는 게 제1순위라고 저는 생각해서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1부, 2부 하면서 제가 조국의 시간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알리고자 하는데 우리 선생님 어떠세요?
저도, 예. 예. 아니, 저도 물론 뭐, 제가 구입하는 거는 물론이고,
네, 여기 떨어져, 여기로. 네, 여기.
예, 제가 구입할 것은 물론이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와봤더니 아직은 저기 책이 도착 안 했대요.
네. 네.
며칠 뒤에, 예, 며칠 뒤에 1일부터인가 오면 된다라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권해서 그 조국 전 장관님의 피 맺힌 그 어떤 그, 좀 너무 원칙에서 어긋난, 제가 원칙이라는 거는 그럼 똑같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른 사람도 똑같이 하는 얘기예요.
아, 책이 도착 아직 안 했죠. 예. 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누구누구 얘기는 아니지만 그 너무 편파적으로 어떤 그 선택적으로 한 그 막중한 그 피해를 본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유를 하고 생각을 같이 해주는 게 좀 필요하다고 보고, 모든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 책을 사서 봤으면, 책값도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네. 예. 네. 예. 어,
네, 물어보니까.
네네.
예.
오늘 어제 보니까는, 17,000원이고, 360 몇 페이지라 그러는데, 뭐, 책 내용은 우리가 좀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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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우리가 모르던 내용도 나올 것 같고,
그렇지만 거기 아마, 예, 감춘 게 아니라 우리가 모르고 그냥 생각 못했던, 그런 참, 감동할 수 있는 얘기가 아마 많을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구입을 해서 보고 우리가 같이 뜻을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SNS에 조국의 시간을 가족의 피로 썼다.
예, 예.
이거를 촛불 시민들에게 바친다.
예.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우리가 정말 생각 있고 뜻 있는 촛불 시민이라면 조국 장관님이 우리한테 보내는 편지와 같은 이런 거기 때문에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정말 한 권씩 사서 선물도 좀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예, 이 책이 빠른 시간 안에 초대박의 베스트셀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예. 예, 메시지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제 생각은, 예, 진정한 우리 촛불 그동안 여기서 광장에서 고생했던 촛불 시민들은 아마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구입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네. <laughs> 예.
그리고 촛불 시민 아닌 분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구입할 사람들이 아마 상당히 많을 겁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우리가 많이 주변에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저도 또 알리고 꼭 그 책을 아직 못 사봤습니다만 꼭 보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예.
아, 우리 선생님, 그러면 어디서 오신 건가요?
예, 저 면목동에서 왔습니다.
아, 면목동에요.
예, 예, 예.
아, 예. 하여튼 제가, 저한테 이렇게, 인사를 주시고 해서 저도 이렇게 보니까 안면은 좀 있으신데, 저하고 대화는 처음이시죠?
예, 예, 예.
예, 제가 이 채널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몰라도 제가 길잡이 TV라고 합니다.
예, 예.
제가 앞으로 계속,
많이는 못 봤어도 가끔씩 봤습니다. 예, 예, 예.
보셨어요, 저를?
이제 자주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제가, 지금부터 우리가 제일 급선무는, 조국의 시간, 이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잠자고 있는 거를 깨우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공감하고요.
네.
예, 꼭 저기 많이 읽혀져서 조국 전 장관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받아서 공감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그리고, 제가 죄송합니다.
예.
바쁘실 것 같은데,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책이 나온다는 거를 알고 우리 추미애 장관님이, 여러 가지 말씀도 하셨어요. 그런데, 타 방송에서, 내가 한 조국 추미애가 한 일이, 더불어민주당이 선거에서 지는 원인이다라고 얘기하는 소리를 듣고, 자기가 우울증이 걸렸다, 우울증이 왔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을 때 너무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팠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이 부분 한 말씀만 해주시죠.
아, 저도 추미애 장관님 많이 아쉽고 또, 좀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네네.
예, 아주 역량을 많이 발휘해서 일 잘해 주셨고요.
네네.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잘해 주셨고,
네.
글쎄 이거 제 개인 생각입니다만 추미애 장관님께서도 그 대선 후보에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말씀을 하셨네요.
나오셔서, 예, 예, 당내 경선은 어떻게 됐든 간에 일단 나오셔서, 예, 그만한 충분한 역량이 있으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자격이 있냐 없냐는 국민들이 판단하는 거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추미애 조국을 내치더라도 우리 깨시민들은 아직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후보가 되든 안 되든 그거는 둘째치고 한번 과감하게 나오셔서 자기의 소신 이거를 좀 알렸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그래서 오늘부터 조국의 시간 베스트셀러 우리 추미애 장관님 떨쳐버리고 나와서 용기 있게 누구 뭐 이렇게 기대지 마시고 정말 자기의 소신, 내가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잊혀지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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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떨쳐 나오셔서 본인이 하고 싶으신 얘기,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예, 그 시간을 대선 출마로 하시는 게 어떤가.
그렇죠. 예. 저도 적극 예, 찬성을 하고요.
아, 네네.
또, 예, 나와주시길 바라고요.
예.
예, 우리 또 일반, 뭐 제가 이 말씀까지 드리긴 뭐해도 우리 어차피 뭐 다 인지하는 내용이니까 일반 우리 국민들, 시민들께서도 저도 모자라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역사를 바로 우리 보도록 서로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정말,
예, 역사를 그리고 어느 쪽이 옳은지 그른지 이걸 분간을 못하면은 이 악의 역사는 그것을 토대로 해서 배양으로 해갖고 계속 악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옆에서 눈을 크게 뜨고 어느 쪽이 옳은지 정의로운지 어느 쪽이 그런지를 반드시 감시를 하고 그렇게 하길 저는 바라는 바입니다.
그렇죠. 아니, 선생님, 제가 말 중에 죄송하지만, 선생님하고 저하고 처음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제가 방송에서 그런 류의 비슷한 얘기를 계속 했는데, 저는 뭐 좌파, 우파, 진보, 보수 이런 걸 떠나서 옳고 그름의 판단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얘기를 계속 많이 했는데, 선생님 말씀에서 옳고 그름이라는 단어가 딱 나오는 순간에 어떻게 그렇게 인식이 비슷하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는 촛불 시민이 아닌가.
예.
우리 여타 시민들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공유하리라고 봐요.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공유를 하고,
예. 네.
뭐 이제 개개인들이 투표도 다 자기 그 <coughs> 투표권은 자기 고유의 권한이니까 행사를 하겠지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역사를 바로 보고 우리나라가 그 비참한 그 일제 역사부터 해방 전후 내전까지 해갖고 어마어마한 무고한 사람들이 이렇게 희생되고 이랬는데 이런 걸 좀 깊이 인식하고 그리고 오늘날의 정치도 그렇고 그런 바탕 위에서 바로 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아, 예. 네네. 아, 정말 우리가 근대사만 이렇게 제대로 읽어도 지금 어디가 옳고 어디가 그른지가 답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를 어떤 사람은 저쪽에서 우리를 공격하면, 쟤네들 얘기가 맞고 우리가 또 저들을 공격하면, 저쪽을 공격하잖아요. 그러면 똑같다.
예,
아, 똑같은 놈끼리 뭐 서로 공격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지 않죠.
옳고 그른 게 분명히 있는데 그거를 제3자가 아, 니네들 똑같은 놈이 싸운다.
그렇죠. 하나죠. 옳은 건 하나, 그런 거죠.
이렇게 바라보면 그거는 인식이 틀렸다는 얘기죠.
그렇죠. 잘못, 예, 예.
예, 우리가 그거를 깨우쳐야 된다.
틀리고 그렇게 되면은
네.
옳은 선이 자리가 참 좁아지고 없어지고 악이 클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무관심하고 옳고 그른 거 분간을 못하고 오면은 악이 커지게 돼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 점을 가지고 저 자신도 부족하고 그래서 공부를 계속 해야 되지만은 그것을 이렇게 좀 제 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네네. 제가 우리 선생님하고 대화가 좀 이렇게 돼서 제가 긴 시간이지만 한마디만 더 여쭤볼게요.
예, 예.
우리는 저들보다 좀 행동으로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들은 그런 얘기 엉터리지만은 저 길에 가보시면은 전철 입구에 뭐 텐트 치고 쟤네들은 지금 노인 나이 든 사람들을 계속 포섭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는 아이 깨시민들이 어디 가? 뭐 이런 생각으로 안일하게 개혁도 등한시하고 더불어민주당 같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쟤네들은 죽기 살기로 덤비거든요 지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데 국회의원 <clears throat> 180석이라는 것이 다수의 민의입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다수의.
네.
어? 그러면은 그 민의를 바로 반영을 해줘야지, 의원이.
네, 네, 네.
대의기관이 그 대신해서 그것을 실행하고 대의를 해줘야지.
네.
그러면 그걸 하려면 그걸 방해하는 세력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각 기차역이나 뭐 여러 광장에서 나와서 자꾸 사람들을 포섭하고 하면은 이쪽에서 왜 그걸 구경을 합니까?
네.
그거는 뭐 물론 국회의원이 할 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같은 그 뜻을 가진 그룹에서 진보 그룹 크게 보면은 거기서 그래서 같이 대응을 하고 또 법적인 문제는 가만 보면 저쪽에서 공격을 하면은 여기는 방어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창으로 찌르면은 방어하기도 바쁘고. 그럼 여기서도 같이 그쪽 사람들 그 저기 자꾸 저기 조국 장관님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조국 장관님의 10분의 1까지라도 털도록 하란 말이에요. 이쪽에서도 왜 자꾸 방어만 하고 때로는 방어도 안 하고 또 내부 옆 사람한테, 예, 옆 사람한테 이렇게, 어?
예, 예, 예. 도망가죠. 책임 전가하고.
책임 전가하고 이런 것까지 하고, 이건 민주당도 크게 그거는 좀 다시 되돌아보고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방어만 하면 이기지는 못해요.
예, 예.
예, 무승부는 될 수 있어요. 이기지는 못하고 질 가능성이 많고, 정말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이 생각을 좀 바꿔서 개혁을 미진하게 해서 우리 지지율이 떨어졌다. 조국 추미애 때문이 아니다라는 거 각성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고, 뭐, 얘기 자꾸 저 얘기도 그러는데, 그리고 아울러 얘기 들었는데, 지금 자꾸 독재, 독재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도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그 각종 그 광장이나 사람 많은데도 독재라고 자꾸 그러는데, 저는 독재라는 그 정의부터 먼저 내려야 된다고 봐요.
예. 네. 어, <laughs>
어떤 게 독재인가. 어?
지네들이 독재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예, 그 군사 독재에 대해서 알고서 그 시련을 겪어보고 한 사람들에서 알고서 하는 건지, 우선 정의부터 정해놓고서 거기에 부합되면 독재고 부합되지 않으면 독재가 아닌데, 이건 밑도 끝도 없이 독재 독재하고 지금 사람을 포섭하고 서명받고 했는데, 어쨌든 그 사람들은 뭐 그렇게 해도 그럼 여기 이쪽 촛불 집회 측이나 이쪽에서도 뭔가 대응을 해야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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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다가 뭐 나중에 요번에 그 지방선거 서울 부산 참패하고서 이렇게 처참하게 그러고서 또 상대편한테 빌미를 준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일단은 이긴 자는 뭐 모든 걸 다 갖다가 긍정으로다가 선전을 하죠. <coughs> 그렇게 빌미를 주고 그러면 나중에 식구끼리 또 싸울 일이 있습니까? 미리미리 대비를 하고 여기서도 같이 행동을 취해야죠. 어떤 방법으로 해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하여튼 비겁하다고 봐요.
예.
조국 추미애 땀에 지고, 박원순 시장 땀에 졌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잃어버리고 계속 저들한테 고개 숙이고 사과하고, 서울시장 안 그랬습니까?
예.
계속 거길 저 적폐들한테 머리 숙이고 사죄하는 이런 모습은 전혀 옳지 않다.
그렇게 가면은 제가 뭐 그런 거 판단, 뭐 저 평가까지는 제가 부족합니다만은, 향후 지금 이 전제 하에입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전제 하에 이렇게 저기 움직이지 않고 잠자는 이런 태도를 취해 가지고는 향후에 이 국민들 지지를 받기는 상당히 난 역부족일 수밖에 없고 그쪽으로 가리라고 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는 것은 좀 일어나서 선전하라 하는 그 의미입니다.
정말, 네. 예. 용기 내서 앞장 좀 서야 우리 깨시민들이 뒤따라 가서 밀어주지.
예. 그렇죠.
언제까지 우리가 앞장서고 그 사람들 열매만 따먹냐.
지금까지 그렇게 왔지 않습니까? 예. 지난 그 4.15 총선입니까? 지난 국회의원 선거? 그 전에 또 그 지방선거 등등 해갖고 또 문 대통령께서 또 남북 그 민족 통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해서 보니까 그때 얼마나 국민들의 성원을 받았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그 작년 요 이후부터 지금 이렇게 침체됐는데 이거 전 이해가 안 갑니다. 뭐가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이러는지.
어, <laughs> 예.
이제 대선도 1년이 안 남았는데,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책은 구입하셔서 많이 읽으시고 주변에 많이 좀 알려서 우리 조국 장관님의 조국의 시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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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예, 베스트셀러 꼭 되도록 좀 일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하여튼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